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 태풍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고 이 새벽 하나님을 갈망하며 주의 전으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이끄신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시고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의 존전 앞에 나아가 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신령한 교통의 은혜가 가득한 새벽 기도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이곳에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주님, 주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으로 이 하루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그 어떤 필요보다 하나님이 필요하오니 이 새벽 다른 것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각 사람 가운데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교훈하시는 것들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더욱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의 능력이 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79쪽입니다. 구약 1079쪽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태풍이 지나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모하시며 새벽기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의 비유와 그 해석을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알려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그 어떤 말씀들보다도 직접적으로 이스라엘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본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일어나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라 명령하시면서 토기장의 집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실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예레미야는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갔고 그곳에서 토기장이가 녹로라는 두 개의 돌로 이루어진 물레로 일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토기장의 손에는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들려졌는데 그것이 그의 손에서 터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터지다는 것은 문맥상 망가지는 것을 의미하며 이렇게 망가뜨린 이 진흙 그릇을 토기장이가 다시 자기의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으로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토기장의 비유에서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토기장이는 자신이 만들었던 진흙 그릇을 망가뜨려서 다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자기 눈에 좋은 대로 만들 수 있는 그 주인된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문 4절까지 토기장이의 비유를 말씀하시고 5절에서 10절까지는 토기장이의 비유에 대한 하나님의 해석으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본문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토기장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뜻은 토기장이와 진흙의 관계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관계도 같다는 것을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족속의 주인이 되시며 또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에게 행하실 수 있는 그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그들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또 토기장이의 손에 들려진 진흙과 같은 존재임을 깨달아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하며 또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합당한 백성들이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또한 분명히 본문 6절 하반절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라는 이 말씀을 이스라엘 족속들이 들을 때에는 이 토기장의 손에서 터진 진흙 그릇처럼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뜻에 합당하지 않다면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그들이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비록 터지고 망가진 진흙 그릇이 되고 또 다른 그릇으로 빚어질지언정 결코 이 진흙을 버리는 토기장이는 없다는 것이고, 그렇듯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에 반역하며 우상 숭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일지라도 결코 영원한 심판과 재앙으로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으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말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백성 삼으신 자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십니다. 다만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빚어가시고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토기장이시며 자녀인 우리는 그의 손에 들려진 진흙과 같은 존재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존재라는 것이 한편으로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들게 할 수 있지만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교만함을 버리고 겸손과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도구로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의 손에 들려져 있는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으로서 버려지지 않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빚어져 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회복되기를 바라며, 그로 말미암아 어떤 두려움이나 불안이 아닌 평안과 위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의 인생이 보잘것없고 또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된 것 없어 보이는 그때에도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빚어가시고 이끌어가고 계시는 중이십니다. 토기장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시고 더욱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맡겨드리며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순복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새벽기도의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본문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주인된 권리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되 사람들의 반응에 따라서 그 정하신 뜻이 돌이켜질 수도 있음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본문 7절과 8절만 제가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아멘.
어떤 민족이나 국가가 하나님 앞에 악을 저질러 멸망하게 되었을지라도 만약에 그들의 악을 버리고 돌이키면 비록 재앙의 심판을 내리시기로 그 뜻을 정하셨을지라도 돌이키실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뿐 아니라 본문 9절과 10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반대의 경우로 어떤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는 그 뜻을 세우셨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예정되어 있을지라도 그들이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으면 그 뜻도 돌이켜질 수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여부에 따라 정하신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먼저는 우리의 현재의 모습이 아무리 크고 많은 죄악을 저지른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마지막 심판이 임하기 전까진 자포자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 그 반대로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을 완전히 받았다고 생각하고 하고 싶은 대로 죄를 지으며 살아가게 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돌이켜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에 가깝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며 악에서 떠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미 오래된 죄악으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진 이스라엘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며 그 방법까지도 알려주고 계십니다. 본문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예레미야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셨듯이 유다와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후에 그곳에서라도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그들의 행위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방 나라에서 구원하시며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그들을 이끌어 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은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무지하며 어리석음에 그들의 고집을 부립니다. 우리 본문 마지막 12절 말씀을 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18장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은 악하고 무지하며 어리석은 우리 인간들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는 이들과 다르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드물 것입니다. 우리도 이스라엘과 다르지 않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런 태도와 모습으로 반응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실 때 헛된 고집 부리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며 따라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새벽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게 하시고 우리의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하옵소서라는 그런 기도를 드리실 수 있기를 바라며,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 이 하루의 삶을 통해서도 더욱 하나님의 합당한 백성으로 빚어져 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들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오늘도 기도 제목 내신 두 가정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김경록 집사님, 온 가족의 믿음 성장과 건강을 위해서, 세현 세린의 믿음 성장과 앞길 인도하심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윤월중 집사님, 성령 충만한 가정, 아들 세영이의 행복, 또 처가의 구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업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또 우리 우이동교회와 이 나라와 이민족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위해서 또 많은 성도님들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현재 태풍으로 인해서 많은 비 피해가 예상되고 있는데 인명과 재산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해 주시고, 또 태풍이 북상함에 따라서 북한에 큰 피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북한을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그 땅의 사람들이 큰 피해 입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